안녕하세요. 네, 텃밭 꾸미기. 자, 어, 처음부터 본 사람 아닌데 복잡합니다. 지금 멀리서 한번 찍어봐야 돼. 멀리서. 멀리서 한번 찍어봐야 돼. 예, 제가 구상한 대로 다 됐나요? 예. 호박이 처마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해바라기. 네, 제가 새롭게 이제 꾸미는 스티로폼 화분. 예. 보시죠? 예. 이게 벌써 이 수세미인지 조선호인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내가 수세미라고 여기다 얘기했는데 미안하고요. 여긴 또 뭐가 막 올라와요. 강낭콩, 강낭콩 항상 여기다 심으면 강낭콩 여기 잘 자라요. 음, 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코스모스는 영원히 내가 마지막으로 키우는 코스모스. 죽지 않을 것 같아요. 죽을 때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안 죽을 것 같아요. 내가 키우니까, 그죠? 음, 그렇죠. 어, 우리 성현이 친구들이 있으면 코스모스 어, 따달라고 그래요. 예. 자, 음, 자, 복잡하죠? 예, 더덕입니다. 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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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덕. 자, 호박, 고추, 매운 고추. 엄청 매워. 이제, 이제 죽을 때가 다 됐습니다. 죽기만을 기다리는 고추. 아, 다 죽었네요, 이제. 예. 음, 오늘 고추 농사는 망했습니다. 자, 깨농사는 풍년이에요, 풍년. 깨농사. 이게 다 깨요. 그죠? 자, 여기, 이게 해당한, 아니, 채송화. 해당하는 엊그저께 우리 콩빵이 잡아먹었습니다. 예. 하여튼 심심하면 다 먹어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찍고, 이거 뭐죠? 검은콩, 검은콩입니다. 어디 가서 서태리 검은콩, 어디 가서 이게 이파리입니다. 그런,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자, 우리 도루짜, 우리 하이라이트 도루짜. 예. 자, 도루짜는 코스모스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기타를 좋아하고요. 자, 시원하네요. 예, 이제 팔월에 막바지에 들었습니다. 음, 힘내시고요. 이 더운 날 열심히 일하시고요. 열심히 돈 많이 버시고요. 행복하세요.